안녕하세요, 한동환입니다. PMP 자격 취득 과정을 소개해 드립니다. PMP 자격 취득 과정은 인프런이라는 온라인 교육 플랫폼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인프런 닷컴에 접속하셔서 PMP라고 검색하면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본 과정은 PMP 자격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에게 PMP 시험에 필요한 학습 내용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험 응시 방법이라든지 핵심 포인트를 중심으로 PMP 시험에 합격할 수 있도록 교육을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수강평이 열두 개가 올라가 있는데요. 평점 평균은 사 점 오 점이 등록이 돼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이 교육을 들은 분들의 후기가 올라가 있습니다. 교육 정말 알찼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로젝트 총체적인 내용을 이해할 수 있었으며 반복 학습으로 PMP 시험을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해하기 쉬운 설명 압권입니다. 이런 극찬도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과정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항목들입니다. PMP 시험 응시에 필요한 모든 학습 내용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PMP 시험은 무엇이며 어떻게 신청하는지도 안내해 드립니다. 그리고 PMP 시험에 나오는 내용인 고성과 팀 만들기, 프로젝트 시작하기, 작업 수행하기, 팀 성과 유지하기, 비즈니스 마인드 유지하기, 자, 이런 내용들이 PMP 시험에 나오는데요. 관련 내용을 모두 학습할 수가 있습니다. PMP 자격은 이미 전 세계에 백만 명을 돌파했고요. 최근에는 백오십만 명 이상 취득한 걸로 PMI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높은 성과로 분류된 프로젝트의 팔십 퍼센트는 자격 있는 피엠이 투입됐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피엠이 자격을 가진 경우에 훨씬 더 프로젝트 수행을 잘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기업에서는 자격을 가진 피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항목에 보시면 프로젝트를 수행할 때 PM 자격 보유자를 요구하는 고객이 늘고 있다. 다 그런 이유입니다. PMP 시험에 대해서는 공식적으로 피엠아이에서 안내문을 배포하고 있습니다. PMP Exam Content Outline이라는 문서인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PMP 시험에 대한 안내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본 과정은 이런 분들께 추천을 합니다. 당연히 PMP 시험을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PMP 시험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는 분들, 그 다음에 이제 프로젝트 관리에 대한 국제표준을 학습하고자 하는 사람에게도 추천을 합니다. 왜냐하면 교육에서 다루는 내용들이 국제표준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관리에 대한 전문 역량을 갖추고 싶은 사람에게도 추천을 합니다. PMP 시험 자체가 waterfall, agile, 하이브리드에 대한 내용을 출제를 합니다. 그런 내용을 교육 중에 설명을 하기 때문에 프로젝트 관리에 대한 포괄적인 지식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이 교육을 듣게 되면 PMP 자격을 응시할 조건을 갖게 되는데요. 교육 시간이 열일곱 시간 반 정도 됩니다. 근데 시험을 응시하려면 삼십오 PDU, 즉 삼십오 시간의 교육 시간이 필요한데요. 그걸 채우기 위해서는 이 회 반복 수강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시험을 보고 나면 영문 수료증을 발급을 해드립니다. 수업을 다 완료한 후에 제 이메일 ace at pminsider dot com으로 영문 이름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보내주시면 이메일로 영문 수료증을 보내드립니다. 자, 저는 예전에 PMP 패스라는 책을 쓴 적이 있습니다. 피엠북 가이드 육 판 기준이고요. 저자 직강으로 이번 강의가 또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 기업에서도 PMP 과정을 진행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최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합격률을 갖고 있는데요. 이러한 강점들이 이 과정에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 과정에서 배우는 내용들인데요. 천천히 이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이게 다 PMP 시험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저에 대한 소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큐 앤 에이가 좀 들어가 있습니다. 이 강의를 들으면 PMP 시험 조건인 삼십오 피디유가 인정이 되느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 회 반복 수강하면 가능합니다. 이 강의만으로 PMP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느냐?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강의만 들어도 PMP 시험에 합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많이 물어보는 게 PMP 시험은 언제 있느냐? PMP 시험은 특정 날짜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온라인으로 시험을 보거나 집이나 사무실에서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때를 골라서 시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강의 자료는 피디에프로 제공이 됩니다. 이제 열기 암호는 수업 노트 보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PMP 자격 과정을 소개를 드렸습니다. PMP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인프런의 PMP 과정을 추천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